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고요. 계속해서 레위인이 취했던 첩의 죽음 때문에 일어난 이스라엘 내부적인 갈등과 전쟁에 대한 말씀입니다. 레위인이 분노해서 자신의 첩의 시체를 열두 덩어리로 잘라서 각 지파에게 보낸 이후에 이런 내분이 생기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베냐민 사람들과의 전쟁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그 결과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베냐민 지파가 싸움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의 군사를 매복하니라. 삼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삼십일 절입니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벧엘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삼십이 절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삼십삼 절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삼십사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삼십오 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기브아 사람들, 즉 레위인의 첩을 동욕하고 죽게 했던 기브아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죠. 그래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냐민 지파와 이렇게 싸움을 하게 된 겁니다. 이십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에서는 점점 더 무너져가는 망해가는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삼십육 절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삼십칠 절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삼십팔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삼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사십 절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사십일 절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사십이 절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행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베냐민 사람들, 사실은 같은 동족끼리 싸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략이 거짓 전략입니다. 베냐민 사람들을 유혹해서 끌어냈다가 그들을 치는 거짓 전략으로 이렇게 동족 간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에서는요, 이제 베냐민 사람들이 속한 모든 성읍이 다 불타는 모습입니다. 사십삼 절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사십사 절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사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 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사십육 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사십칠 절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사십팔 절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이렇게 해서 기브아가 속한 베냐민 지파, 베냐민 사람들이 점점 몰락하고 불타가는 장면을 공부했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베냐민 사람, 이 베냐민 사람들은 기브아가 그 베냐민 지파에 속했기 때문에 레위인의 첩을 능욕하고 죽인 것에 대한 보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동족끼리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 원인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것은 레위 사람의 한 사람 레위인의 그 불신앙적이고 무분별한 무지한 판단과 삶이 이렇게 온통 나라를 전쟁에 빠뜨리게 된 겁니다. 한 사람의 레위인의 삶이 무질서하고 무지하고 무분별하고 무감각한 이 레위인의 삶이 온통 나라를 이렇게 어렵게 한 거죠. 우리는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나 한 사람이 먼저 은혜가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 주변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이죠. 그러나 나 한 사람이 은혜가 떨어지고 말씀이 없이 내 생각대로 이렇게 레위인처럼 무분별하게 살아가면, 감각 없이 살아가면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또 많은 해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나 한 사람부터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은혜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의 주변을 빛내는 복음으로서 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레위 사람들의 사람을 죽이는 전쟁을 보면서 한 사람 레위인의 그 무감각, 불신앙, 무질서, 그의 잘못된 행동이 얼마나 큰 악영향을 끼쳤는가를 상고했습니다. 우리 한 사람부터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하고 세우고 용기를 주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